우리가 보통 욕실은 3등분이야. 3등분. 그래서 요렇게 3등분을 해가지고 하나는 욕조나 파티션 자리나 샤워부스 자리, 하나는 이제 젠다이 자리, 그러니까 세면대 자리, 하나는 변기 자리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절대값이라는 걸 알아야 돼. 절대값. 욕실이 작든 뭐하든 세면기가 필요로 하는 공간, 변기가 필요로 하는 공간, 파티션이 필요로 하는 공간, 이 세 가지를 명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돼. 그럼 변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변기 물통이라는 게 있잖아. 그죠?
네.
변기 물통이라는 게 있고 우리가 이 변기 배관이라는 게 있잖아. 그럼 변기 배관에 변기가 딱 앉혀졌을 적에 이 옆에 이제 지금 다 레바식이잖아. 옛날에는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레바, 그 다음에 버튼. 버튼은 여자들 손톱 깨지고 이런 문제로 다시 네일에 막 저기 하잖아, 여자들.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레바식으로 바뀐 거야. 그래서 이 변기가 앉혀지는 이 센터에서 이쪽까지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최소 250의 공간이 필요해. 최소 필요한 게 버튼을 정상적으로 레바식을 작동을 하려면. 그러니까 우리는 이쪽으로는 200 최소야, 최소. 최소 200, 이 센터에서 200, 그리고 여기선 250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도 변기 배관이 있지만 여기에서 지금 이만큼 거의 440이 떨어져 있어, 그지?
음,
그럼 우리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에서는 435 정도, 440 정도 떨어져 있다고, 그지?
음,
그러면 여기 10cm짜리 편심을 쓴다고 해도 10cm 편심이 요만큼 되니까 뒤에가 떠 안 떠?
음,
그러니까 15전 편심으로 해서 저쪽으로 좀 방향을 봐주는 거야. 15전짜리 파괴 편심. 근데 여기는 UBR이니까 바닥을 다시 채울 거니까 굳이 바닥을 파괴할 이유는 없어. 그 높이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UBR 욕실 할 때 착각하는 게 뭐냐면 UBR 문틀 있잖아. 여기에 모든 배관이 정상적으로 다 들어가고 저기 하면 솔직히 문틀이 거의 안 남아. 문틀에서 많이 남아야 한 3cm, 4cm야. 거의 뭐 2cm 남을 때도 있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문틀이 문제인 거야. 여기 안에 배수나 배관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우선인 거야.
100원.
그치? 여기가 우선인 거야. 그러니까 문틀에서 무슨 슬리퍼 뭐 그런 거 따지느냐고 신경 쓸 필요 없어. 이건 절대적으로 여긴 절대값이거든. 그러면 세면대에서 얘기를 해보자고. 세면대는 절대값이 600이야. 이 젠다이를 600을 주는데 왜 600을 주냐? 봐봐. 우리가 왜 600을 주냐면 우리가 일자 선반 있잖아. 보통 세면대 위에 일자 선반 달려있는 거 많이 봤지.
네.
그 길이가 600이야.
음,
응? 세면대는 우리가 사용하는 게 540일 수도 있고 560일 수도 있고 570일 수도 있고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 같은 건 그 이상이 넘어가는 애들도 있어. 근데 이 얘기 저 얘기 다 떠나서 우리는 그래서 그 기준폭을 600을 준단 말이야. 이것도 절대값이야. 그러면 무조건 변기 이쪽에 오른쪽에 200, 이쪽에 250이니까 얘는 최소한 450에서 기본 500 정도의 공간이 필요로 해. 그럼 500이라고 쳐. 오케이, 그래도 뭐 1, 2cm라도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왜냐하면 너무 가까이 붙어버리면 사람의 허벅지가 들어가 안 들어가? 다리가 안 들어간단 말이야. 벽에 너무 붙어버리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띄워주는 게 좋단 말이야. 그럼 450 플러스 600이야. 그럼 얼마야 이거? 1100이지. 변기하고 세면대까지의 최소 공간이 1100은 있어야 돼. 그리고 이 파티션은 기본적으로 750을 준다고. 근데 이 750도 솔직히 옛날 얘기야. 우리가 믿거나 말거나 세면대가 원래 그 타공 높이가, 타공에서 원래 마감하는 높이가 한 750 정도 됐었어. 근데 그걸 820, 830으로 끌어올린 게 하여튼 내가 거의 그 젠다이 만들면서, 한국 젠다이 만들면서 사람들이 키가 커지나 평균 키 신장이 올라가니까. 그리고 사람들 등치가 얼마나 큰데 지금도 계속 750이야? 해줄 수 있으면 최대한 넓게 해주는 게 좋은 거야, 파티션은. 욕조는 상관없어. 욕조는 750이 정상적인 사이즈니까 700 폭이 750이 크고 그 이상도 있어. 뭐 800도 있고 더 되는데 그거는 뭐 다른 것들이고 일반적인 기성품에서는 750이 기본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파티션 자리도 750을 주는 거야. 근데 파티션이 설치될 때는 사람이 이 안에 들어가서 씻는데 이 공간이 넓을수록 좋아, 좁을수록 좋아?
넓을수록.
넓을수록 좋기 때문에 더 주는 거야. 응? 그러면 우리가 변기도 좀 편해야 되니까, 500보다는 100 정도 더 줘서 600을 주고 얘도 600을 주는 거야. 1200. 그 이유가 뭘 것 같아? 우리가 슬라이딩 기본이 몇이야?
1200.
1200에 600이잖아. 그래서 이 이제 최소로 줄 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준다 치지만, 그리고 뭐 1100짜리 슬라이딩을 쓴다 치지만 정상적으로는 변기 자리도 600, 세면기 자리도 600을 기본적으로 주는 게 제일 좋아. 그래야 정상적으로 슬라이딩도 들어가니까. 그럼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 그럼 여기 사이즈가 줄자는 항상 이 버티는 힘으로 재는 거야. 이러면은 이렇게 빼도 이게 다 버티잖아. 그지? 응? 그리고 항상 내가 하는 얘기, 여기에다 낚싯줄만 달면 어떻게 된다?
맞.
나중에 이 줄자로 낚싯대가 나오면 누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돼?
황 원장님.
이게 딱 이렇게 해놓고 이제 거쳐 놓는 거지. 그럼 이게 물고기가 물어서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딱 풀면 이제 조금만 더 착 당겨오는 거지. 응? 되든가 말든가. 나중에 너 실험 꼭 해봐라. 이거 누구 줄자야?
황원장 아니.
나중에 꼭 한번 실험해봐. 물고기 잡히나.
예.
야, 피레미 잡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견지낚시 같은 거 아까. 견지낚시 대용으로.
피레미를 누가 그래.
자, 여기까지 2030이 나와.
2003.
2030이 나오면 자, 15mm씩은 우리가 솔직히 타일로 먹는다고 쳐, 양쪽에.
2030. 2030.
미안해.
네.
2030. 뭐 2030 세대야?
2080.
알았어. 하여튼 그러다 치고. 자, 여기 15mm 먹고 저기 15mm 먹으면은 결론적으로 여기는 얼마야? 2000이야.
음,
2000이면은 변기 600 주고, 세면대 600 주고, 나머지 그러면 800 남는 바닥 파티션 주면 딱 아름다워, 안 아름다워?
음, 음. 아름다워 딱 맞.
그러면 여기는 파티션 공간을 800을 주고 변기 저기 거시기 주고 세면대 여기. 그럼 자, 변기 600이야. 그지? 600이면은 이 벽에서 얘가 이제 15mm 나온다고 했잖아.
네.
그럼 이쪽으로 얼마큼을 보내야 되겠어? 얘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315에 센터가 되게끔. 여기서도 300. 그지? 15mm 뛰고 우리 벽 타일 붙어야 되니까 15mm, 그러니까 315, 315. 거기에 이제 이 편심을 다이알처럼 돌려가지고 315, 315에 맞게끔 편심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 거야.
음, 음,
이해 가?
음.
이해 가냐고.
네네네.
이게 기본적인 개념이야. 근데 이거보다 좀 작으면 파티션 공간을 조금 덜 750만 주든가.
음,
그것도 안 돼. 그러면 700을 줘야 되거나 그러면은 파티션이 우리가 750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 650, 그 다음에 400짜리도 있잖아. 그러면 이 치수가 우리가 샤워 공간이 줄어들수록 이 파티션도 사이즈가 줄어야 되는 거야. 말 그대로 내 개인 기준으로는 750이면 거기까지는 이걸 750을 넣어도 돼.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650이 나아. 요즘에 사람들이 등치가 워낙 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헤비하다 보니까 이게 750 주면 좀 작아.
음,
그러니까 800 주면은 750짜리 파티션이 정상적으로 들어가도 되는 거지. 오케이?
음,
그리고 요 배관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 자, 이거를 여기를 갖다 부셔냈어. 그럼 이 속에 몇 밀리짜리 배관이 있겠어? 50mm짜리 배관이 있다고. 그러면은 이거를 생각을 해봐. 자, 저기에서 우리가 15mm는 타일이 튀어나온다고 했지.
음,
그러면 변기 공간 600 주기로 했지.
음,
그리고 변기가 벽에서 300 떨어지는 게 정상이야, 센터가.
음.
그리고 어쨌든 양쪽에 공간이 600이면은 이쪽에 세면대 때문에 이 허벅지가 안 걸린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중심에 들어가는 게 가장 보기 좋을 거 아니야. 왜? 이 젠다이라는 게 있으면은 변기가 그 사이 중앙에 들어가는 게 이쁘지 한쪽으로 치우치는 게 이뻐? 아니잖아. 그래서 315, 315 주는 거야.